네 번째, 다섯 번째는 아령 운동입니다. 안 아픈 왼손으로 받쳐서 위로 손목을 올려주고, 여기서 중요한 건 아령을 그냥 내리는 게 아니라 버티면서 내려오는 게 중요해요. 횟수는 열다섯 개씩 삼 세트 해주시면 되세요. 다섯 번째 운동은 일 킬로그램 아령을 갖고 하는 운동이고요. 안으로 아령을 버티면서 내려갈 거예요. 올릴 때는 역시나 왼손으로 올려주고 열다섯 번씩 삼 세트. 자, 여섯 번째 운동은 아이스 마사지입니다. 미리 냉동실에 종이컵에다가 물을 가득해서 얼려 놓으세요. 그 다음 종이컵 윗부분을 이렇게 깐 상태에서 얼음 마사지를 시작하면 됩니다. 수건을 손 밑에다가 대고 오른손을 스트레칭을 해준 상태에서 왼손으로 길게 얼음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길게. 너무 차가우면 살짝 뗐다가 다시. 요 얼음 마사지는 일 분 정도만 해주셔도 충분해요.